내일을 향해 쏴라 로버트 레드포드 별세, 향년 89세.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배우 로버트 레드포드가 89세를 일기로 별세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16일 현지 시간 홍보대 행사 로저스 코완 PMK위 신디 버거 최고 경영자 CEO 위 말을 빌려 레드포드가 유타주 자택에서 잠을 자다가 숨을 거뒀다고 전했다. 레드포드는 내일을 향해 쏴라, 위대한 개츠비, 모두가 대통령의 사람들, 아웃 오브 아프리카, 스팅, 흐르는 강물처럼 등 다수의 영화에 출연하며 할리우드 최고의 스타 가운데 한 명으로 사랑받았다. 감독으로도 데뷔해서 1980년엔 보통 사람들로 아카데미 감독상을 수상했으며 2002년에는 아카데미 평생공로상을 받았다. 더불어 레드포드는 저예산 독립영화와 다큐멘터리를 중점적으로 다룬 선댄스 영화제를 설립하며 다양한 작품을 세상에 알리는 데 힘썼다. 또 국제적인 환경보호운동과 평화운동에도 참여하며 영화를 비롯해 환경에 대한 올바른 인식을 고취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2014년엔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100인에 선정되기도 했다.